자, 이, 이 잔치빵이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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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양념장 이제 핵심. 그렇지. 양념, 양념장. 아이씨, 저, 저, 해야겠다. 파 쓸고 피망이나?
안 가르쳐 줄 거야.
파프리카. 그렇지. 이게 핵심이지. 다른 건 뭐, 뭐, 이렇게 텐 다음에 다 익었지? 껐네. 이런 씨, 껐어 말을 해야지. 참네. 우선, 우선 그 쓸면 되고, 양념장은 레시피 좀 내가 해서 알, 할게. 아이씨. 아, 간지러워. 야, 그래, 얘기는 해야지. 뭘 넣고, 뭘 넣고.
아, 가르쳐줘! 내 맘이야.
간장? 이 조선간장이나? 그래 많이 넣나? 아이, 아이, 맞다. 씨발, 한 개 얼만데. 그냥 진간장? 햇살 담은 진간장? 소주 담은 진간장. 오, 그렇게 간장 넣고. 아, 잠시만, 이거 좀 뒤잡고. 야, 뭐 그람수 뭐 이런 거 없어? 아씨, 이게 안 돼. 야, 그래, 몇 그램 몇 그램 이래 레시피가 있어야지. 그거 참네. 뭐요? 아, 마늘. 야, 씨, 어제 그래 먹고 뭐 저 씻어 이러니까 뭐 씨, 뭐, 뭐 거지근성이니 뭐 이러더니만. 어, 힘 좋은 심할, 심할매. 잘 안 되나? 아, 이게 또, 이게 또 뒤, 뒤잡으려니 안 되네. 아, 이거 참. 뭐 이리 많이 해, 근데? 허허. 자, 아, 그건 둘 대치고. 야, 많다. 저씨, 언제 하지? 마늘 넣고, 깨보세이. 어, 깨보세이. 이거?
응.
왜 안 꺼져? 어, 깨보세이 넣고.
중국산 깨보세요.
저 국산이거든.
아, 맞아. 뭐라고 뭐 그렇게 말하면 꼭 우기더라. 또 국산이라고. 국산은 맞지만. 자, 양념장 됐고 그 다음에 고춧가루. 야, 그 고춧가루 저 고춧가루 알래스카산 고춧가루. 눈밖에 없는데 고춧가루가 나나? 그 다음에 뭐 식초? 어, 어 맛술이네? 야, 이 소주도 있는데 맛술이네? 식초인 줄 알았더니 스카. 맛있나? 짜나? 또 왜? 뭐 청소기 물을 그냥 쓰지. 아이, 또 계량하는 척하네 또. 씨발 다 넣을 거면서 뭐 또. 그거 좀 남겨. 항상 또 다 넣지. 왜 또 뭐가 또 아쉬워? 뭐가 마음에 안 들어? 당연하지. 미, 미연이 들어가야지. 또 왜 뭐. 야, 좀 파 퍼런 게 좀 들어가야 맛있지 않아? 그치. 뭘 또 넣어야지 자꾸. 오, 아프리카 세네갈산 냉동만 파. 꼭 냉동 써야 되는 이유가 있나?
썩으니까.
아니, 저희는 어제 사온 파 넣으면 안 되나?
이거 어디서 온 파야?
알았어.
시비 걸지 마.
뭐 욕하면 되지 뭐. 씨, 하는 대로 하면 되지 뭘 또 얼마나
나 욕 안 해. 욕할지 몰라.
개가 똥을 끈지. 씨. 됐어.
하고 참기름.
참기름
아, 뭐 참기름 없나?
여기서 봤어.
참기름 어디 갔지? 비켜봐. 비켜 여기. 내가 찾을게.
그, 그 씨발 바로 앞에 있으면서 뭘. 야, 뭐 양은 뭐 그, 아니, 한 숟갈?
내 맘이야.
비싸서?
아니.
어때? 맛깔이 나나?
맛있네.
밥 비벼?
개소리야, 씨발.
<laughs> 야, 근데 오늘 방송 때려?
하지마!
뭐를 많이 했어.
이거 닦아야지. 아, 힘들다. 같이 보자.
아, 지금 내가 해달라 소리도 아니고 지가 다 했어. 일단 이걸 요리를 어떻게 하냐고 먼저 반찬을.
아, 잡아줄게. 아,
아, 그 옆에 나 일단 우선 저거만 해.
야, 이거 해야 돼. 시끄러. 야, 내 맘이야. 네 맘이야, 내 맘이지.
후라이팬 누가 씻나?
어우, 힘들어.
뜨겁지? 이 바깥에 내놓고. 어, 따시. 헤헤.
아, 치워야 돼.
아, 양념 안 해?
했잖아, 너.
아니, 무치는 거 해야지. 이거 요리가 완성되는 거지. 그 참. 아니, 뭐 끊을 수도 없고 이거 뭐 뭐 뭐 뭐 딱.
끊어.
야, 어제 이거 밥 안 먹고, 어, 먹었어? 아, 밥 한 거구나. 저건 어제 밥도 없었네. 뭐 저거밖에 없었네. 뭐. 그러면 가지를 내일 찍어서 먹어보면, 이렇게 찍어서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음, 기름 맛이 나네. 양념장이 참기름 넣어서 그런지 맛이 있네. 야, 뭐 넣은 것도 없는데 이렇게. 음, 양념장이 어떻게 이렇게 맛이 나지? 간장이 맛있어 그런가? 음, 간장 칠십 퍼센트에 파, 마늘, 파프리카, 깨, 아, 미원, 맛술? 미원, 미원이구나, 미원. 이제 무, 무치는 거? 말이 없어. 이제 볶았고, 튀겼고, 됐고. 아, 해줘, 이제. 어, 통을 넣고. 아, 심요리사 나왔다.
자, 야, 근데 미원 맛이 들어가니까 네 간을 볼 줄 안다, 야. 간장이. 간장이 간간한데
시끄러.
야, 다 넣고 한 방에 놓아. 뭘 또 힘들게 뭘 또 하나하나씩 해. 아, 놀 때는 감자는 감자대로 여기서 고르는구만. 아, 아마추어들은 이게 간장통, 뭐, 뭐 가지, 뭐 호박, 뭐 별도로 막 따로 놓는데 내공이 있어, 내공이. 그래서 이쪽으로. 아, 이게, 이게 또 틀리나? 얼굴 안 나오나? 각도가 이게. 응. 아, 이렇게 골라서 넣는다. 간, 그냥, 그냥 대충 다 넣으면 안 돼? 여러만 보게? 가지다. 뭐 씨발 말하니까 뭐 그것도 가지 넣고 그래. 아, 호박. 그래, 진짜 대충 막 넣지 뭘 또. 아, 참 맞다. 감자를 밑에 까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요?
두꺼우니까. 얘네보다 흡수를 잘하니까. 호박이랑 가지가
아, 녹말이가 흡수가 더 빨라서 과학이구만.
더 짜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저희 단단한 녹말이는 감자를 밑에 까는겨? 음. 간을 더 배라고 두껍고?
응.
아니, 머리 좋다 야.
일대로.
이거 누구한테 배웠어?
누구한테 살면 다 알아. 등신하는 이상.
그래서 호박하고 가지가 된 후에 이렇게 넘겨?
그래.
밑에 내리가라고? 중력을 이용한 이 뉴턴도 몰랐던 그 지랄하고네 이러지 말고.
알면 됐어. 짜지거든. 안 그러면. 밑으로 눌려지면.
아, 그래서 바닥에는
감자 그래도 어 이게 더 두꺼우니까 아무래도 후에 올라왔으니까 오르는 거지.
감자, 어. 그 왜 올려 그건? 아까 과학적으로 얘기하는데 여기, 여기서 꺼내면 되지.
아, 내 맘이지. 내, 내가 꼴리는데 내 꼴리는 대로 하는 거지. 네 맘이야? 내 맘이지. 내가 있지, 네가 있어?
어. 과학적으로 말했으면 끝냈으면 되지. 그걸 뭐 갑자기 내 꼴리는 대로라면 또 여지가 말한 게 뭐가 돼 내가.
내 바 아니지.
근데 기름에 저 칼로리 저리 많을지 몰랐어. 다 줬는데 반통?
예, 또 마음이 내켜야지 하는 반찬이지. 그냥은 안 해. 하기 싫으니까.
아, 아니 갑자기 이거 있나서 한 이유는
먹고 싶었으니까. 내가 원래 충동적이거든.
조금만 하면 되지.
음, 음, 음,
뭐 동네 사람 다 부르게 저렇게 많이 했어?
음, 음, 음,
살찌게 반통.
음. 죽인다. 음, 반찬통에 다 넣고.
야, 이거 다섯 통. 야, 그거 지콩만 한 걸로 어떻게 큰 걸로 하지?
아, 시비 걸지 마.
큰 거 있을 텐데? 여기 있다. 이걸 넣으면 돼. 이거 들어가겠네. 짜죠?
안 돼, 안 돼. 씻어야 돼, 다. 됐어, 이거 먹을 거니까.
감자 저기 밑에 많아.
음.
딴 걸 깔아. 뭘 또 아까 말은 씨 저 뭐 과학적인 것처럼 가는 척 더럽게 하더니만 또 지금 와서 또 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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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 음.
과학적인 것처럼 뭐 감자 밑에 까니 이러더니 또 씨발 이상한 거 꿀린 감자 많구만 좀.
이 반찬은 촌반찬인데 더 맛있어.
맛있어? 어?
촌반찬이라고. 시골에서 많이 해먹는 거.
그 사람들은 왜 돼지들이 없지?
나와서 새가 빠지고 일하니까. 우리 엄마가 이거 되게 많이 했거든, 어릴 때.
한번 할 때마다 이렇게 잔뜩.
음, 이 정도 했을걸? 내가 더 업그레이드야, 엄마보다.
하여튼 씨. 막걸리 사와?
조까. 이러면 한동안 또 먹어.
이거 뭐 막걸리에 씨 이거 포울탄이지 뭐. 미리 말을 해줬어야지. 이제 이게 내 저기에서 재밌게 찍었을 텐데 이게 말도 안 하고 말이야. 요걸 팍팍 해야지.
여기다 가지를 좀 넣어줘야지.
야, 이게 이건 뭐냐 그럼 이건. 나트륨 나트륨 데려 있고 지방 지방 데려 있고.
아, 시끄러워! 못 얻어먹는 남자들 많거든? 닥치고 가만히 있어라. 해, 줘도 싫다.
지가 먹고 싶어 했다면서. 난 매운탕이나 끓여 소주에 먹게.
그지 마. 이제 우리 이렇게 먹으면 우리 반찬을 먹으면 돼.
야, 근데 어떡하냐 이거? 응?
갖고 갈래?
아, 그건 나중에 얘기할 거고. 야, 그 아직 어제 된장 그거 강- 그것도 안 비볐어. 그것도 많은데 이거 같이 다 같이 넣고 비벼?
아니, 니 알아서. 이건 따로 먹고 그건 비벼 먹, 살짝 비벼 먹고 하면 되지. 뭘 그렇게 급해.
아니, 뭘 그래 많이 해 그럼?
하고 싶을 때가 있어, 나도. 나도 일하니까 하기 싫어.
아, 네가 이거 내 이거 아니다. 요리 이렇게 하면 되겠네. 뭐 뭐 몇 그램 몇 그램이 아니라 그냥 꿀린데 다 해. 못하는 게 병신이지 이러면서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그것도 하고 싶어 할 때 하는 거랑 그냥 하는 거랑 또 틀려. 마음이 우러나와서 하는 거지.
근데 이거 그람수 네 맛보고 이게 간을 본 거야?
그냥 하는 거지 뭘. 그냥 내 입에 맞으면 되는 거지. 알게 뭐야. 다 다 내 입 기준이야. 가지 없어.
뭐 그람수 몇 개 그런 거 없어? 맛보면 알아? 뭘 넣어야겠다. 뭐가 밥 빈다.
아니, 이왕이면 맛있게 먹고 싶으니까.
그러니까 맛이 없으니까 뭐 가만히 생각하더니 막 막 뭘 꺼내놓고 뭘 꺼내놓고 그랬잖아.
응.
그러니까 그게 그게 있을 거 아니야 기준이.
없어. 그때 그때 다.
그, 그 폼은 뭐 그래 프로처럼 어 무슨 뭐 그래 폼을 잡았어.
그거 내 맘이지. 그 뭔, 뭔 상관이야. 해봐, 반찬하니까 얼마 안 되잖아.
뭐 뭐가 얼마 안 돼.
반찬하니까 얼마 안 되잖아.
반찬 하다니.
이게 반찬 바르니까 얼마 안 되잖아, 양이.
지금 저기 또 남았어 저기 한 한 한
그러니까 얼마 안 된다고, 고생한 거에 비해서. 고생했잖아, 내가.
동네 사람들 이거 좀 가져가요.
싫어.
뭐가 얼마 안 돼? 아, 이 장 간장이?
아니, 어, 내가, 어, 내가 하느라고 이 고민 얼마나.
그 뭐 이거? 아, 튀긴 거? 순이 죽어 순이 죽어가지고 이게 양이 얼마 안 된다고?
아, 내가 이거 하느라고 이거 얼마나 고생스럽냐. 까놓고 얘기해서. 나 힘들었잖아, 내가.
아, 하면 한다고 말을 해줘야지 그것이 내일 또 찍지 그래. 이게 양은 뭐 많은데 뭘 얼마 안 돼.
또 반찬은 또 만들어야지.
또 찍어야지.
아,
근데 씨 저기도 있는데? 큰일 났다. 아, 좀 큰 거 써라 좀. 지코만한 거 하지 말고 또.
갑자기 저기 또 있지. 아,
아, 참. 쏟아 부어 이렇게.
아 됐어. 그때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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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으면 든든하잖아.
뭐 하면 되지 이렇게.
밑반찬.
배가 든든할 것 같은데. 야, 지금 왜 그래 놓고 뭉쳐놓나? 아,
내 맘 있지, 내 꼴리는 대로.
아, 뭔가 뭐 철학이 있어야지 이렇게.
철학 없어. 그때 그때 달라요. 기분에 따라.
아따. 그래 그래 그래.
하, 냄비는 또 치우고. 아니,
네 어릴 때 이런 거 안 해 먹었어? 니네 집에서 해 먹었잖아. 니네 엄마가.
자, 들판 가서 씨발 뭐 이래야지 뭐 이런 거 요리할 데가 어딨어. 김치, 김장김치 있으면 일 년 먹지.
감자. 이거부터 먹어야 되겠네 우리.
막걸리 그
웃기고 있네.
오늘은 두 바퀴 돌아야겠다. 십이 킬로미터 뛰어야겠, 달려 걸어야겠다. 이거 먹고. 야, 우리 아침 언제 먹냐?
먹어야지 이제.
강된장 비비냐 이거에 비비냐?
뭐 청국장도 끓여놨어.
그새? 야, 그 청국장 레시피를 내가 찍으려 했더니 어, 이거야?
그럼. 어, 다 끓여놨지 벌써.
하하, 이걸 봤어야 되는데. 야, 이 청국장에는 어떻게 끓였냐?
어떻게 김치 썰어놓고 그냥 끓이면 되지.
그 레시피.
레시피라는 게 어딨어? 그냥 막 끓이는 거지.
하... 술안주 이래 내 술을 못 끊지 이게.
웃기지 마. 가지네 나머지는.
야, 용기 좀 큰 거 하지. 반찬통은 뭐. 아, 여기 접시에 놓으면 되겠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뿌리면 되잖아.
어, 아니 나 니 주물럭거려.
그래가지고 그 반찬 먹으면 되지.
아니 주물럭거려갖고 먹으면 돼 우리는.
좀 흘러? 이걸 엎어.
주물럭거리면 돼.
확.
아이 가만 있어. 와 신난다. 다 했다. 다 짤 텐데 그거 다 넣으면.
아, 여기서 이렇게 발라. 아, 그 짜지 당연히. 이 바보야.
건데 뭐 씨.
또 씹으랄 것도 된다 또. 아, 이거 짜지기 엄청. 아유, 저 진짜 망신. 여기다 살짝 부으면 되지. 간장 남은 거. 아이고, 짜게 그 강된장도 짜던데.
강등장이 왜 강등장이 이겼어?
강호동 된장 아니야?
정신 나간 소리 하지 말고.
왜 강이 뭐야? 강원도 간장이야? 뭐야?
몰라?
강이 왜 붙은겨?
나도 모르지. 사람들이 그냥 강등장이라고 하길래 따라하는 거지. 가만 있어봐.
뭐? 그렇지.
응, 이렇게. 이, 이 반찬 모르는 애들도 되게 많더라. 안 할라 그랬겠지.
뭐 쓸어가지고 대충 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무치면 금방 하잖아, 니 희남이.
어. 싫어, 보자.
됐어?
응. 아우.
끝? 아이, 청국장 걸 봤어야 되는데. 아이, 나중에 찍으면 되지 뭐. 알았어.
만큼 만들었어.
동네 사람들 와서 다 가져가. 뭘 많어. 알았어. 어.